엄마 아빠 올 때 맛있는 거 사와야 돼.
나는 눈깔 사탕 먹고 싶어. 눈깔 사탕 사줘.
하하하, 아빠가 꼭 눈깔 사탕 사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야 한다.
네.
네.
그리고 밤에는 좀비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좀비가 못 들어오도록 꼭 문 앞에 뭐를 설치하고 자야 해. 알았지?
아이, 엄마도 참. 아, 그 정도는 저도 알아요.
그래, 우리 더지랑 두루미 서로 잘 지켜줄 수 있지?
오빠는 머리도 나쁘고 힘도 별로 없어서 내가 오빠 지켜줘야 할걸요?
야, 두루미 아니거든? 내가 머리는 나빠도 힘은 너보다 세.
그래? 한번 붙어볼래?
오늘이야말로 서열 정리한다. 야, 진짜, 진짜, 야, 진짜, 야, 진짜, 아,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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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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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
야, 이씨! 야, 이 소나기 펀치!
그만해, 그만해.
헤, 봤지? 까불지 마라.
그래, 너 다 해먹어, 어?
우리 두루미가 엄마를 닮아서 손이 아주 맵긴 하지. 자자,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야 한다.
네.
그리고 위급한 상황이 됐을 때는 아빠가 어떻게 하라고 했지?
비장의 무기를 사용하라고 했어요.
맞아. 그때는 꼭 비장의 무기를 사용해야 한다.
네.
네.
여보, 우리 이러다가 약속 시간에 늦겠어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그럼 얘들아, 오늘 하루 문단속 잘하고 있어야 한다.
알겠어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올 때 눈깔 사탕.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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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laughs> 침대에서 뛰어도 혼낼 사람 없다.
<laughs>
<laughs>
내가 더 높이 뛸 거야. 우와, 야, 야, 예.
우와. 아, 너무 뛰었더니 배고프다.
오빠, 우리 쿠키 먹자, 쿠키.
좋아, 나는 빵 먹어야지.
어, 나도 빵 먹을래.
<laughs>
<laughs>
오, 와, 빵이랑 쿠키 엄청 많다.
오,
오, 오, 오, 오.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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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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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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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냉장고 다 털어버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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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싸.
맛있어, 맛있어.
우와.
<laughs>
아니, 집에 이렇게 쿠키가 많은데 엄마 아빠는 왜 맨날 버섯 스튜만 끓여주는 거야? 응?
맞아. 이거 우리가 좀 항의할 필요가 있다고. 엄마 아빠 오시면은 하루에 쿠키 2개 먹을 수 있게 해달라 하자.
어? 그거 좋은 생각이네, 오빠. 오빠가 얘기해. <laughs>
어, 내가? 나 혼자?
응, 완전 좋은 생각 같아.
아이씨, 아이, 싫어. 내가 아이디어 냈으니까 네가 얘기해. 어?
아, 내가 왜? 오빠 아이디니까 오빠가 얘기해.
야, 두루미! 너는 꼭 이럴 때만 나 시키더라? 어?
내가 뭘? 오빠가 생각한 거니까 오빠가 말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이씨, 이럴 때 오빠 편 좀 들어주면 안 되냐?
아니, 자자, 진정하고 봐봐. 내가 오빠 생각 좋다고 했지?
어.
나도 오빠 생각에 동의한다고 했지?
응.
그럼 지금 이게 편 들어주는 게 아니면 뭐야?
그러네. 아, 알겠어. 내가 이야기해볼게.
크크크크크, 바보.
뭐? 바보?
그래, 이 바보야, 이 똥멍청이야. <laughs>
너 오빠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야, 너 혼나야겠다. 일로 와. 어? 일로 와.
어,
어?
때렸어? 지금 때렸어? 너 일로 와. 야,
잠깐만, 잠깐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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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알겠어, 알겠어.
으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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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씨.
잠깐만. 아, 진짜 아프다고. 아, 때리지 말라고.
야, 어디 갔어?
아, 진짜 때리지 마.
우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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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으유.
아파, 아파, 아파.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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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고 했다.
자꾸 도망을 잘 가네. 아, 오빠, 쿠키 50개 먹은 거 벌써 다 소화된 것 같아.
나도. 아, 몸이 너무 아프다. 야, 두루미, 너 나중에 권투 선수로 데뷔해보는 거 어때? 응?
아, 권투고 뭐고 돼지고기 먹고 싶다. 배고파.
아빠가 돼지고기 하나는 기가 막히게 굽는데 아빠 보고 싶다.
헤헤, 오늘 저녁 식사 장소는 여기로구나.
여기는 마을 규모가 꽤 크네. 간만에 포기 좀 하겠어.
야야야야, 저기 봐봐. 저기 주민 꼬마애들 있다.
난 꼬마들이 제일 좋더라. <laughs> 아, 군침이 싹 도네.
내가 노란 옷 입은 애찜?
오케이. 그럼 난 주황색 옷 입은 꼬마 먹어야지.
야, 충섭아, 해진다. 슬슬 내려갈까?
꼬맹이들아, 안 아프게 한 입에 먹어줄게.
아, 이제 됐다. 이러면 좀비들이 못 들어오겠지?
좀비는 멍청해서 꼭 문으로만 들어오려고 하더라. 창문 깨고 들어오면 될 텐데 바보들.
야, 그래도 좀비가 멍청해서 얼마나 다행이냐? 좀비가 똑똑했으면 우리 벌써 잡아먹혔을걸?
<laughs> 그러네. 멍청해서 다행이다.
그럼 이제 우리 야식 먹으면서 무서운 이야기하고 놀까?
좋아, 좋아. 나 무서운 얘기 하나 알아. 옛날에 엔더맨 가족이 살았는데 엄마 아빠는 다른 곳으로 놀러 가고 아기 엔더맨 혼자서 집을 보게 된 거야.
어? 우리랑 똑같은 상황이네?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낮이 돼서 아기 엔더맨이 침대에 누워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누가 현관문을 똑똑똑 두들기더래.
어떻게? 귀신 아니야, 귀신?
아, 조용히 좀 해봐. 자, 그래서 아기 엔더맨이 현관문 앞으로 살금살금 걸어가서 현관문 너머로 말했대. 누구세요? 그러자 갑자기 현관문이 미친 듯이
뭐야? 두루미, 장난치지 마. 아, 진짜 심장 떨어질 뻔했네.
내가 문 두드린 거 아니야.
너가 두드린 거 아니라고? 그럼 누구지?
귀신 아니야, 귀신? 오빠, 오빠 나 무서워.
괜찮아. 오빠가 지켜줄게.
아, 오빠. 아이, 근데 이게 무슨 냄새야? 무슨 찌린내 같은 거 나는. 아이씨, 뭐야 이거? 오빠 오줌 쌌어?
오줌? 아, 나도 모르게 오줌 싼 거야? 아이씨, 미치겠네.
와, 진짜 더러워서 같이 못 살겠네.
이건 나중에 치우고 일단 밖에 누가 있는 건지 창문으로 확인해보자.
이거 오빠가 치워. 아, 더러워 진짜.
야, 두루미, 쟤네 문으로 들어오려고 한다.
문 앞에 모르나서 못 들어오는데 멍청한 좀비들.
왜? 아.
아이씨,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려? 얘네 문 앞에 모루로 막아놓은 거 아니야?
야, 꼬맹이들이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해?
어, 청섭아, 저기 꼬맹이들이 우리 보고 있는데?
뭐?
우후, 못 들어오지롱. 메롱 메롱 메롱. 아라라라라 아라라라라.
<laughs> 멍청이래요. 바보래요. <laughs>
야, 쟤네가 우리 놀리는 것 같은데?
아, 나 자존심 상하네 진짜. 야, 연장 들어!
오케이!
어? 야, 쟤네 도끼 들었다.
어쭈, 좀비들 주제에 도구를 쓰네. 이럴 때는 다 방법이 있지.
에잇. <laughs> 이 맹랑한 꼬맹이들, 문만 막으면 될 줄 알았냐?
이제 얌전히 내 저녁밥이 되라.
응, 아니야.
어, 뭐야?
아우, 빨리 다시 부셔.
어.
<laughs> 아, 웃기다, 웃겨.
아이씨, 이것들이 진짜!
이번에야말로 내 저녁밥이다.
아니야.
<laughs>
아이씨. 어? 뭐야? 이거 철블럭이잖아. 아우, 진짜!
아이, 충섭아, 이대로는 안 되겠어. 쟤네 보통이 아니야. 나한테 좋은 생각 있으니까 이쪽으로 따라와봐.
어.
<laughs> 아, 두루미, 쟤네 도끼 망가져서 다른 데로 간다.
나무 블럭 설치했을 때 쟤네 표정 봤어? <laughs> 완전 웃겨. <laughs>
<laughs>
소리 소문 없이 땅굴 파서 들어가주마.
얌생아, 나 배고파. 좀 더 빨리 팔 수 없어?
아, 나 진짜. 야, 구경만 하지 말고 너도 좀 도와.
아, 오늘 하늘이 참 맑네.
어우, 진짜 이 악마 같은 놈. 에휴. 아싸, 들어왔다. 어, 꼬맹이들, 이제 포기하고 얌전히 잡아먹히기로 한 거야?
소,
뭐? 소? 야, 나는 소가 아니라 좀비야, 이 멍청한 꼬맹아.
나,
뭐야? 야, 얘 왜 이래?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안녕히 가세요.
기, 펀치,
때리지 마. 아프다고. 야, 아파. 아씨, 아씨, 안 되겠다. 나와. 도망가야지.
펀치!
아,
아, 속 시원하다.
<laughs> 두루미, 너는 진짜 권투 선수 해야 돼. <laughs> 어? 안경 쓴 좀비 왔네. 안녕하세요.
어, 주민 꼬마, 안녕.
안녕히 가세요.
으아!
<laughs> 멍청이들.
<laughs>
<laughs>
와, 씨. 얼굴에 용암 붙는 게 어딨어? 아, 내 잘생긴 얼굴에 흉터나면 어떡해? 아, 진짜.
저것들은 진짜 안 되겠어. 2차 시도다.
그래서 아까 그 아기 엔더맨이 현관문을 열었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에? 그럼 문은 누가 두드린 거야?
그건 바로
야, 꼬맹이들!
아, 중요한 부분인데 쟤네 또 왔네.
여기 너네 엄마 잡혀있다. 너네 안 나오면 내가 잡아먹는다.
저 아줌마 우리 엄마 아닌데요?
야, 거짓말하지 마. 똑같이 생겼구만.
어디가 똑같이 생겼다는 거야? 완전 다르게 생겼는데?
아니, 이 왕따시만한 코가 아주 판박이구만.
주민들은 원래 코가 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참나.
그리고 저 아줌마 지난번에 우리 집 당근 서리해 갔어요.
얘들아, 내가 잘못했어. 다시는 당근 안 훔쳐갈게. 나 좀 살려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얘들아, 어디가 얘들아?
와, 쟤네 인성 쩐다, 진짜.
인성 미쳐버렸네. 완전 악마들 아니냐?
살려주세요. 저는 지방이 많아서 맛도 없어요.
아이, 아줌마 시끄러워요. 저리 가.
아이, 야, 때려쳐! 내가 할게. 아,
야, 두루미. 그래서 아기 엔더맨은 어떻게 됐어?
그래서 아기 엔더맨이 아, 이상하다 하고 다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순간
와!
오. <laughs> 역시 TNT 폭탄이 최고라니까. 비싼 값을 해.
너네 이제 다 죽었어.
으아!
얌전히 있어라잉.
이제 너넨 저녁밥이다, 저녁밥.
<laughs>
제발, 제발.
잘 먹겠습니다.
가라! 비장의 무기!
빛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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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아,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이거. 아직 못 먹어본 고기가 많은데.
아, 어, 뭐야?
시원하다. 야, 니들 뭐야? 병 주고 약 주냐?
헤헤, 좀비 오빠들 오늘 재밌었어. 우리 다음에 또 놀자.
야, 우리가 너네 놀아준 거 아니거든?
<laughs> 이 형아들 되게 웃긴다. 두루미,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자.
응, 그럼 오빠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조그마한 건 그냥 에이.
아! 왜 때려요?
얄미워서 그런다, 얄미워서. 아유. 야, 너는 동생이 맞았는데 해 웃고 있냐?
좀비 형, 뒤에 봐봐요, 뒤에.
뭐? 뒤에? 으아! 철골렘이다!
아이씨, 야, 튀어!
아!
아!
어, 오빠, 나 이제 졸려.
나도. 우리 이제 방에 들어가서 잘까?
응, 이불 폭 덮고 잘래.
야, 씨, 얘는 언제까지 쫓아오는 거야? 아, 그렇게 애를 왜 때려가지고.
야, 너 지금 내 탓하냐? 너가 폭탄 터뜨려서 집에 들어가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 없었을 거 아니야.
아니, 저 꼬맹이 잡아먹자한 게 누군데?
너잖아.
나 아니거든. 야, 네가 먼저 먹자고 했잖아.
너 자꾸 우길래? 아이, 진짜 씨.
뭐, 왜 해보자는 거야? 에이, 진짜.
그래, 그래, 해봐.
에이, 진짜, 에이, 아, 그만 좀 하.
계속 쫓아온다.
아.